빈자리를 채우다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크게 두 단락으로 나뉘어지는데, 먼저는 십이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십이 절에 제자들은 승천하신 예수님의 명령대로 우선은 성령을 기다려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서 머물라 말씀하셨기 때문에 예루살렘으로 가죠. 그리고 거기서 모여서 십사 절의 말씀을 보면 마음을 같이하여 기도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제자들이 모여서 한 마음으로 기도를 했다는 것이죠. 뭐 제자들이 모여서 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이 뭐가 그렇게 대단한 일이냐 생각할 수도 있지만, 복음서의 제자들의 모습을 어, 여러분이 아신다면 이 모습은 굉장히 낯선 모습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동행할 때 제자들은 함께 삼 년 동안 동고동락했지만 한 번도 한 마음이 된 적이 없어요. 그들은 패가 나뉘어져 있었고 옆에 있는 제자들을 동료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옆에 있는 동료들은 자신의 경쟁 상대였습니다. 그래서 항상 다투었습니다. 뭐라고 다투었습니까? 누가 높냐? 그러나 지금 열한 명의 제자들과 또 여기에 묘사하면 여자들과 또 예수님의 가족, 어머니, 아우들 다 함께 모여 모두 더불어 한 마음으로 기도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복음서의 제자들의 모습과 또 예수님의 가족들이 예수님을 배척했던, 예수님을 배척했던 모습들을 아는 분이라면 지금의 이 모습은 굉장히 다른, 굉장히 낯선 모습이라는 거죠. 이들은 모여서 한 마음으로 함께 하나가 되어 기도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주장과 자신의 위치를 놓고 더 이상 다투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목격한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의해 하나가 되었고 한 마음이 되어 한 가지 기도의 제목을 놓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기도의 제목의 내용은 하나이죠. 무엇입니까? 바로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 그 성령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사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기다리라는 거예요. 기다리라는 거. 여러분, 기다리면 뭐 합니까? 그냥 기다리죠. 약속 시간에 뭐 조금 일찍 왔다고 하면 뭐 그 약속 장소에서 휴대폰을 하면서 보통 기다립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모여서 예수님께서 기다리라고 하셨지만 아무것도 하지 않고 기다리진 않았습니다. 모여서 무엇을 했다는 겁니까? 기도했다는 거죠.
그들은 함께 모여서 기도했습니다. 그들은 각자 떨어져서 야, 우리 집, 뭐 너네 집 이렇게 흩어져서 기도하자 뭐 그렇게 할 수도 있었습니다. 어쨌든 예루살렘 안에만 머물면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렇게 흩어지지 않았습니다. 모였고 한 자리에 함께 한 가지 마음을 가지고 한 가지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했다는 것이죠. 각자의 기도도 좋지만 이렇게 새벽에 또 함께 모여서 하는 합심기도가 좋은 이유가 이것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각자의 기도 제목을 놓고 각자 개별 기도, 골방 기도, 개인 기도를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교회는 또한 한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함께 모여서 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하나로 묶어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 가지 기도의 제목을 놓고 여러분이 반복적으로 기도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우리 구역이나 이렇게 모임할 때도 계속 기도의 제목을 물론 바꾸기도 하지만 같이 모여서 한 가지 기도문을 쓰거나 그래서 시작할 때 같이 그 기도문과 같은 기도의 제목으로 반복적인 기도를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것을 통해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 교회가 하나가 된다는 거죠. 나의 기도 제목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 또 구역의 기도 제목, 또 우리 선교회, 전도회의 기도 제목, 또 우리 교회 전체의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이것을 놓치고 각자 자신의 기도에만 몰두하고 신앙이 개인화가 되고 파편화가 되고 공동체에서 떨어져 나가고 같이 공동체 무슨 기도를 하면 이 마음이 좀 잘 안 생깁니다. 내 기도에 몰입하게 되면은 뭔가 마음이 막 가는데 이제 그렇습니다. 뭐 청년들 놓고 기도하고 뭐 해도 목사님 제일 마음이 안 가는 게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면 제일 마음이 안 간다는 거예요. 통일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하면 마음이 안 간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게 자기랑은 굉장히 동떨어져 있는 것 같은 기도처럼 느껴진다는 거죠. 근데 우리가 막상 기도를 계속하고 그 기도의 내용을 음미하고 묵상하다 보면 그것에 대한 마음을 또한 주님께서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지금 세상의 문화가 그, 그런 문화가 됐죠. 개인적인 문화. 그래서 뭐 사실은 얼마 되지 않았어요. 한 오, 육 년 된 것 같아요. 어느 날부터 보니까 이제 고속도로에도 뭐 그게 이제 아마 코로나 때문에 더 이제 가속화가 됐는데 어느 날 제가 고속도로를 가니까 예전에는 고속도로에 그런 식 이런 테이블이 없었는데 개인 칸막이가 있는 테이블이 생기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혼자 혼밥이라고 하죠. 혼자 밥 먹는 사람들이 생기고 이제 코로나 때문에 더 이제 이게 격리가 되는 일들이 많다 보니까 개인의 신앙, 개인이 뭐 그런 거죠. 그래서 이제 뭐라고 합니까? 신앙은 네가 알아서 하는 거야. <laughs> 개인식. 그건 뭐 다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근데 이게 신앙이 너무 개인화가 돼버리니까는 이 공동체성을 자꾸 잃어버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각자 도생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이제는 누가 지켜주고 도와주는 사람 없으니까 나 스스로가 알아서 살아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얘기를 하는데 전혀 신앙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근데 이거 신앙도 개인화가 너무 심하게 되다 보니까는 신앙도 각자 도생이 됐어요. 잡아주는 사람도 없습니다. 아, 잡아주는 게 뭔가 이게 오지랖을 부리는 것 같이 느껴질 때가 있는 거예요. 내가 내 신앙 알아서 할 테니까 터치하지 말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죠. 근데 신앙은 애초에 각자 도생이 아닙니다. 여러분 아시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고 우리는 그 몸의 각 지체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그리스도의 몸, 교회를 그리스도의 몸, 여기 각자 도생이 어디 있습니까? 손, 발, 다리를 다 잘라야지 된다는 그런 말인데 그런 신앙은 존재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이 공동체성을 많이 잃어버리고 있다는 거죠. 교회가 처음 태동하는 시기입니다. 이 백이십 명이 모여서 함께 기도하고 한 마음이 되고 지금 다 흩어졌던 사람들이죠. 다 각자 다른 생각들을 품고 있던 사람들이 이제 교회가 시작되게 될 때 하나님이 그들을 모으시고 한 마음을 품게 하시고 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게 하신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다는 거죠. 그들은 흩어졌던 사람인데 이제 같이 모였어요. 합심해서 기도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들의 기도의 제목들이 다 산발적인 게 아니라 하나의 기도의 제목으로 초점이 딱 맞춰졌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기도가 능력 있는 기도가 된 것이죠. 우리 기도도 이렇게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각자의 기도의 제목들이 있지만 그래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새벽마다 같은 기도 제목으로 계속 기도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조금만 생각을 놓쳐도 우리가 우리가 가지고 가야 될 사명, 우리가 우리 교회가 나가야 될 방향들, 이것을 자꾸 잊어버리기 때문에 늘 기도해야 돼요. 우리 교회의 사명, 우리 교회를 하나님이 세우신 목적이 뭔가, 그것을 우리가 잘 감당하고 있나, 이것을 함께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십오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은 베드로가 일어나 가룟 유다의 죽음에 마땅함을 얘기하고 이것이 이미 성경에 기록되어 있었던 것이다 라고 얘기하며 어, 새로운 사람을 뽑는 것조차 성경에 이미 예언이 되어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베드로의 말은요, 함께 기도하고 있었을 때 기도의 응답으로 그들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베드로가 혼자 골똘히 생각하다가 야, 우리 한 명 빠졌으니까 열두 명 채워넣자, 뭐 그런 주장이 아닙니다. 함께 모여서 합심해서 기도할 때, 예수님의 명령을 따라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마음에 이미 알고 있던 구약의 말씀을 새롭게 깨닫게 해 주시는 거죠.
베드로의 제안은 철저히 구약의 말씀에 근거한 내용입니다. 시편 육십구 편 이십오 절 또 시편 백구 편 팔 절의 말씀을 인용합니다. 베드로는 유다의 죽음이 성경의 말씀의 성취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한마음으로 함께 기도할 때 이 말씀에 깨달아진 것이고, 베드로가 그 얘기를 했을 때 어느 누구도 그것이 틀렸다, 좀 그것이 뭐 이상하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어요. 베드로의 말씀을 듣고 그들 모두가 그렇다라고 받아들이게 됐자, 됐다는 거죠. 베드로는 유다를 대신해 한 사람을 뽑자고 제안합니다. 그것 또한 말씀의 근거에서 이십 절 말씀에 그의 직분을 타인이 취하게 하소서라는 말씀이 응하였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십팔 절 십구 절 말씀에 누가는 추가적인 설명을 합니다. 유다가 누구인지에 대해서 뭐 유, 누가복음을 이미 읽었던 어떤 사람들은 다 알겠지만 또 이 데오빌로라고 하는 사람도 기억하겠지만 다시 한번 유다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누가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유다가 예수님을 판 돈으로 밭을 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마태복음의 진술과 약간 좀 차이가 있는데, 마태복음에서는 그 예수님을 산 그 삭을 가지고 있다가 마음이 찔려서 그것을 그들에게 던져주고 왔다라고 얘기하는데, 아마 뭐 그 제사장들이 그 돈을 다시 이제 환불받지는 않았을 거예요. 어, 아마 추정하기는 유다가 그 줬는데 안 받으니까 다시 그 돈을 가지고 왔다는 거죠. 그리고 이 돈을 가지고 뭘 할까 하다가 뭘 한 거예요? 밭을 산 거예요. 이 내용을 요약하고 있지만은 뭐 그렇습니다. 이것을 좀 이제 원어적으로 또 보면 이 아마 이제 그 밭을 샀다가 마음에 찔려서 이것을 가지고 어떻게 할까 하다가 이제 목을 맸다는 거죠. 목을 맸는데 그 목의 끈이 나중에는 이제 풀려서 밑으로 떨어졌는데 거기가 마침 비탈이어서 굴러 떨어지면서 오늘 말씀처럼 곤두박질하여 배에 있는 창자가 다 밖으로 흘러나와서 죽음을 맞이하게 됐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일이 다 십구 절에 보니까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들에게 다 퍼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누가가 말하는 거는 누가의 주장이 아닙니다. 이미 예루살렘에 허다하게 퍼져 있는 이 가룟 유다의 말로가 어떻게 됐는지 이미 다 알려졌던 내용이라는 거죠. 그래서 소문이 났어요. 그 유다가 산 그 밭의 이름이 아겔다마라고 해서 이제 유다가 이제 죽었잖아요. 그 밭이 이제 다른 사람들에게 팔려야 되는데 내놔도 팔린다는 말이에요? 안 팔린다는 말이에요? 안 팔린다는 거죠. 그 사람이 그렇게 불의의 삭스로 그 밭을 샀고 그 밭에서 그 밭의 주인이 지금 창자가 흘러나오는 죽음을 당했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 밭을 사려고 하지 않았다라는 추가적인 설명을 합니다.
또 이십 절의 시편 말씀을 다시 인용하며 예수님께서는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이 베드로에게 깨우쳐 주신 것이죠. 다시 한번 이 유다가 또 잃어버렸던 직분을 타인이 취하게 해달라는 말씀을 하며 이십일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말씀을 통해 맛디아를 새롭게 뽑으려고 합니다. 새로 뽑으려고 하는 사람의 조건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우리 이십이 절 말씀인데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하거늘. 아멘. 예수님과 함께 다니던 사람, 항상 함께 하던 사람들 중에서 부활을 증언할 사람이면 충분했습니다. 뭐 여기에 뭐 다른 조건을 달지, 달지 않아요. 조건은 하나예요. 예수님과 함께 우리와 한, 하던 사람들 중에서 부활을 증언할 사람, 부활의 증인이면 됐다는 거죠. 학력을 따지지도 출신을 따지지도 않았습니다. 그냥 단순히 예수님과 함께 하였고 예수님의 부활을 증인할, 증언할 증인이면 되었다는 거죠. 반대로 이 말은요, 예수님의 부활을 증언할 요량이 아니면 새롭게 뽑히는 사도의 자격이 없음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의 중직자들 또, 또 새로운 목회자를 뽑을 때 어떻게 뽑습니까? 교회 일을 잘하는 사람, 교회에 뭐 어떤 득이 되는 사람, 교회 일을 잘 할 것 같은 사람을 뽑는다는 거죠. 그러나 그런 사람들이 뽑히면 교회 일을 잘하기는 할 겁니다. 그러나 부활의 증인은 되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런 사람들이 많아지면은 교회가 산으로 가는 거죠. 또 어떨 때는 사람을 뽑을 때 재력을 보고 뽑고 학력을 보고 뽑고 지위가 있는 사람을 뽑습니다. 성경적인 지식이 탁월한 사람을 뽑기도 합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부활의 증인이 되어야 할 사람, 부활을 증언할 사람, 평생 그것을 자기 삶의 목표로 삼은 사람이 중직자가 돼야 되고 목회자가 돼야 됩니다. 평생 자기가 복음을 전한 적이 없어요. 평생 나를 통해서 예수 믿은 사람이 없단 말이죠. 근데 그런 사람들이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되면 교회는 산으로 갑니다. 목사님들도 우리 신학교 가면 서로 물어봅니다. 전도 해본 적 있냐? 한 번도 전도를 해본 적이 없는 사람들도 많아요. 그걸 해본 적이 없는데 목회자가 되면 전도를 하겠습니까? 안 하죠.
교회가 복음을 전하는 일에 관심이 없게 되는 거예요. 다른 일에 관심을 가지게 되는 거죠. 점점 하나님께서 그 교회를 세우신 목적과는 상관없는 목회를 하게 됩니다. 백이십 명이 모여서 기도하고 뽑은 사람들은요, 대단한 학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러나 한 가지는 있었죠. 그것이 무엇입니까? 부활을 증언하려고 하는 열심과 마음으로 가득 찬 사람이었죠. 부활의 증인으로 살기에 충분한 사람이면 되었습니다. 그것이 그들에게 가장 중요한 조건이고 유일한 조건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은요, 같이 의견을 모읍니다. 누가 좋겠냐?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확실히 믿고 그것을 평생 자기의 마음에 붙들고 그것을 가지고 살아갈 사람. 그랬더니 두 명이 나왔습니다. 요셉과 맛디아가 나왔어요. 보통 이렇게 되면 골치가 아파집니다. 하나가 되면 <laughs> 제일 좋은데 둘이 나왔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보통 성도들이 이 사람들을 추천을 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교회가 갈라질 위기가 또 생긴 거예요, 사실은. 이거를 그냥 우리가 되게 그냥 쭉쭉쭉쭉 넘어가는데 두 명이 나온 거예요. 그리고 이 두 명 중에 한 명을 뽑아야 됩니다. 이 교회가 이렇게 하다가 잘못하면 싸움이 날 수도 있는 거죠. 그들은 다시 요셉과 맛디아를 하나님 앞에 세우고 이십사 절에 기도합니다. 기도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뭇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여, 이 두 사람 중에 누가 주님께 택하신 바가 되었습니까? 누가 봉사와 사도의 직무를 대신할 자인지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기도를 한다는 거죠. 그들은 기도하면서 이 모임이 시작이 되고 기도하면서 마음이 하나가 되었습니다. 근데 지금 마음이 갈릴 위기가 생겼어요. 그들이 택한 방법은 무엇입니까? 회의한 게 아니죠. <laughs> 어떻게 했습니까? 모여서 다시 기도했다는 거죠. 그리고 제비를 뽑았습니다. 결과는 맛디아였습니다. 맛디아를 뽑은 그것에 대한 반응이 소개되지는 않아요. 당연히 아마 모두가 주님께서 맛디아를 뽑았다라는 확신을 가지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들이 기도하면서 그런 거죠. 제비 뽑는 결과가 내가 지지한 사람, 뭐 요셉을 지지한 사람도 있겠죠. 맛디아를 지지한 사람도 있겠죠. 그런데 그들이 기도하는 과정에 누가 뽑히든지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뽑을 것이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당연한 결과로 아마 수용했기 때문에 그 결과에 대한 반응을 굳이 성경에 기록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그 공동체가 단단하게 하나가 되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초대교회 태동은 여러 가지 갈릴 만한 위기들이 몇 번씩 찾아옵니다. 계속해서. 앞으로도. 그래서 사실 초대교회로 돌아가자라고 했을 때 교회가 뭐 우리 교회는 문제가 많아. 초대교회로 돌아가야 돼. 초대교회로 돌아가야 돼. 근데 초대교회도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있어요. 사람이 많이 모이면 문제가 생깁니다. 근데 그 문제를 어떻게 극복해 나가냐는 거예요. 어떻게.
근데 초대교회는 그 문제가 생기고 생기고 생길 때마다 항상 기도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묻습니다. 그리고 그 문제를 잘 이겨나갑니다. 그래서 그들이 하나됨을 놓치지 않았다는 것이죠. 말씀을 맺겠습니다. 인사가 만사죠. 사람을 뽑는 일은 그만큼 중요한 일입니다. 특별히 처음 사도를 새로 뽑는 것, 예수님이 없는 상황에서 예수님이 누군가를 사도로 낙인을 찍고 이렇게 부르시면 더 쉽죠. 근데 예수님이 계시지 않는 상태에서 예수님이 원하시는 사람을 뽑는다는 것, 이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초대교회는 이 일을 시작할 때 합심하여 하나님께 응답을 받습니다. 합심하여서 기도할 때 먼저는 베드로에게 말씀에 대한 깨달음이 온 거죠. 아, 이 가룟 유다가 죽게 된 것은 이건 이미 성경에 예언된 것이다. 그리고 새로운 사람을 뽑으라는 것도 성경의 가르침이다. 깨닫고 얘기했을 때 사람들이 다 거기에 동의하고 두 사람을 추천하고 마음이 갈라졌지만 다시 한번 기도함으로 하나님이 허락하신 사람을 뽑아냅니다. 기도하며 모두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순종의 마음이 부어졌어요. 자기가 지지하지 않은 사람이 됐다고 거기에 대해서 반발하는 사람이 있지 않았습니다. 모두가 내가 지지하진 않았지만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선택하셨다라는 확신을 가지게 되며 그들은 여전히 한마음으로 기도하여 한마음으로 성령을 받게 됩니다. 우리도 중요한 일을 앞두고 난 다음에는 항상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함으로 문제를 해결하고 기도하며 하나가 되는 과정을 통해 우리는 우리 가운데 있는 문제를 슬기롭게 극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도 앞으로 시간이 지나면서 문제가 생기고 어려움이 생길 때가 있죠. 그럴 때 여러분 사람 찾아다니면서 자기의 억울함을 호소하고 내 편을 자꾸 만들려고 하는 바, 바는 사탄이 기뻐하는 일이 될 수도 있어요. 우리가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입을 좀 자물쇠를 <laughs> 채우고 주님 앞에 나아가 엎드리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고 우리가 갈라진 것들이 있다면 하나님이 하나로 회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성령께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굳세게 지키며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놓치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